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자, 다들 신정 잘 보내셨나요? 자, 본격적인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는데 오늘도 각설하고 저의 실시간 포트폴리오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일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이고요. 자, 업비트 계좌 보시면은 어, 유엑스링크, 수이, 에이브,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마스크 네트워크 등등 전부 다 크게 수익 중이죠. 자, 이렇게 매일매일 어, 수익 쌓아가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 급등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용을 달라고 하거나 뭐 아무런 조건이 붙지 않아요. 그냥 편하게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정보방 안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천이십오 년 이번 새로운 한 해 시작부터 폭발적인 수익 얻어 가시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에요. 자, 일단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작년에 저와 함께 매수해둔 상태로 분할 매도하면서 아직까지 길게 끌고 가고 있는 코인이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이죠. 자, 그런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뭐 정보방에 안 계시거나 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아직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께서 지금 신규로 진입하기 정말 좋은 급등 직전 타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영상으로 들고 왔고, 당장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타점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 가지 가로줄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가 뭐냐면은 수많은 물량들이 쌓이면서 어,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각각의 요 라인을 기준으로 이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주요 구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작년 십일월 초 이때 저점을 기준으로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고요. 특히나 십일월 중순 이때 대량의 양봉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순식간에 여기 오십 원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위쪽에 있는 매물대들도 연속적으로 이렇게 돌파해 주면서 최종적으로 요 백이십 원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십이월 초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서 완전 단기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죠. 자, 그러면서 일단 팔십 원 매물대는 다시 어, 이탈을 했어요. 지지에 실패를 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육십이 원입니다. 여기 가려서 안 보이는데 육십이 원 매물대도 확실하게 지지를 받쳐주지 못하고 이탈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여기 밑에 노란 색깔 육십 일 이평선에서 정말 강력한 지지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가격 방어를 해주고 현재는 이 이평선과 육십이 원 매물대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 스테이터스 있죠. 어, 항상 이 주요 구간으로 하락할 때마다 바로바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굳건한 상승 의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 지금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 매물대 이탈을 했다면, 만약 요 과정이었다 그랬다면 당연히 이렇게 영상에 추천을 드리지 않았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자, 십이월 초에 잠깐 발생했던 요 매도 거래량 외에는 보시면은 작년 유월부터 쭉 볼게요. 잘 보이시죠? 단순히 봐도 양봉 거래량이 훨씬 많습니다. 심지어 십이월 중순 이때 좀 크게 빠졌죠. 하지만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고 오히려 평소보다 많은 그런 양봉 거래량이 수차례나 쌓이고 있는 모습으로 보아서는 자, 지금의 상승 추세를 지켜주면서 어, 조만간 이 매물대와 이평선 부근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줄 그럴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더 큰 스케일인 요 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은 최근 긴 조정 이후에 요 이백일 이평선 있죠. 파란 색깔 이평선까지 떨어졌는데 계속해서 지지 받쳐주고 안착을 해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육십이 원 매물대랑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지지의 힘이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손익비적으로도 하방은 정말 조금만 열어두지만 위쪽으로는 기대치가 정말 높아요. 그래서 아래쪽으로는 대략 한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렇게 잡아두고, 자, 위쪽으로는 일 차적으로는 여기 팔십 원 매물대 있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노려볼 거예요. 그 다음은 요 백이십 원대까지는 뚜렷한 저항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분할 매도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자, 이번 올해 상반기는 정말 좋은 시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지금 들고 있는 거 더 길게 갈 겁니다. 자, 하지만 말씀드렸죠. 당장 지금 잡더라도 거의 백 퍼센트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제가 왜 잡았는지 이런 것도 살펴보고 소액이라도 있죠. 정말 단돈 만 원이라도 직접 매수하셔서 수익률이라도 꼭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실시간 매도 타점, 그런 분할적으로 익절하는 그런 구간들은 정보방에서 그 시장 상황에 따라서 제가 적절한 구간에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그때마다 어, 따라만 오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예요. 영상은 지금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도 나고요. 지금 스테이터스를 찍었지만 매일매일 제가 이 영상에 대해서 다룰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방에서 제가 바로바로 드리고 있는 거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 영상 시청하는 것도 무료죠. 정보방도 어차피 똑같은 종목들을 그냥 조금 더 다뤄드릴 뿐이지 돈을 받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그래서 무료로 운영하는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갖고 최소한 타점이라도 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직접 매수하진 않으셔도 좋습니다. 일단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한 해, 자, 저와 함께 뭐 시장 대응해 보시고 누구보다 풍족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